안녕하세요 여러분, 효, 효사성장일기에 나오는 효서예요. 저는 학교에서 저가 무슨 어디였지, 서점 종로 서점? 종로 서점에서 사고 싶은 오싹오싹 팬티를 사고 싶었는데 못 사겠어요, 엄마가. 근데 학교에 이게 새로 나온 책이에요. 새로 들어온 책이라서 한번 빌려봤는데 이쪽이 있죠. 대구 삼덕초등학교 큐알코드 다음 주 월요일까지 주, 주면 되는데 오싹오싹 팬티를 한번 읽어주겠습니다. 저 지금 팬티를 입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를 이거 덮은 겁니다. 일단은 먼저 표지부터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오. 일단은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는 이 사진은 어디 중간쯤에서 나올 거고 얘는 이 표지고 얘는 제일 뒤쪽입니다. 이제 책을 읽어볼게요. 어? 왜 다른 흰, 다른 팬티는 다 흰 팬티인데 왜 얘만 초록색일까요? 엄마, 저희 엄마처럼 화나 보이네요. 하나로 이렇게 인상을 이렇게 찌그리고 우리를 빤히 쳐다보시고 있죠, 여러분들. 저 여러분 빤히 쳐다보시겠습니다. 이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싹 오싹 팬티. 글 에, 에린 앨런 레이놀즈 그림 피터브라운 올킴 홍연미 출판사 토토북. 토끼 이쪽에 얘가 제스퍼고 토끼 제스퍼. 제스퍼는 엄마랑 같이 어, 백화점에 가서 지금 팬티를 사고 있습니다. 토끼 제스퍼는 새 팬티가 필요했어요. 목요일에 엄마는 제스퍼를 데리고 속옷 가게에 가서 평범한 흰 팬티, 팬티 세 상자를 집어, 집어들었어요. 하지만 계산대로 간 길에 제스퍼는 가만, 감, 기막힌 걸 발견했는데 공포의 초록 팬티, 소름 끼치는 으스스한 무시무시한 편안함. 이렇게 굉장한 팬티가 있다니. 엄마, 엄마, 저거 사주시면 안 돼요? 제스퍼는 엄마를 졸랐어요. 글쎄, 좀 으스스해 보이지 않니? 엄마가 말했어요. 저건 으스스한 게 아니에요. 멋진 거죠, 엄마. 난 이제 아가가 아니라 다 큰 토끼라고요. 제스퍼가 말했어요. 결국 엄마도 오싹오싹 팬티 한 장을 사주기로 하셨답니다.
그날 밤 제스퍼는 새 팬티를 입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복도에 불 켜놓을까? 아빠가 물었어요. 아빠, 난 이제 닭이 아가가 아니라 다 큰 토끼라고요. 제스퍼가 대답했어요. 아니, 아빠는 방문을 닫았어요. 바로 그때 제스퍼는 뭔가를 깨달았어요. 뭐지, 뭐지, 뭐지. 팬티가 빛나고 있었어요. 유령처럼 으스스한 초록빛으로요. 음, 여러분, 팬티 이런 빛나는 걸 보시면 댓글로 제발 남겨주세요. 제발요. 이런 팬티를 사고 싶어요. 이런 무시무시한 아니고 예쁘고 귀여운 자타죠. 징그럽나? <laughs> 제스퍼는 두 눈을 질끈 감았어요. 이불도 뒤집었어요. 베개로 얼굴을 덮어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아무 소용 없었어요. 무슨 짓을 해도 으스스한 초록빛은 가릴 수 없었으니까. 요. 제스퍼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평범한 흰 팬티로 갈아입었어요. 오싹오싹 팬티는 세탁 바구니 맨 아래에 수, 쑤셔 넣어 버렸죠. 마침내 제스퍼는 잠이 들 수 있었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눈을 떠보니 아, 선풍기 바람이 이제 눈 들어가고 있어. 오싹오싹 팬티를 입고 있지 뭐예요? 여러분 아까 이 그림 보셨죠? 응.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아까 저 뼈에서 쭉 쏘나왔어요. 제스퍼는 팬티를 얼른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어요. 제스퍼는 다 큰 토끼니까 겁이 나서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냥 오싹오싹 팬티에 싫증이 났을 뿐이랍니다. 싫증이 뭐지?
응? 음, 그 물건이 이제 더 이상 갖기 싫은 거지.
아,
오래 갖고 있어서 이제 그 물건은 이제 싫증이 나버렸지. 오래된 장난감처럼.
그래서 제스퍼는 이거 팬티 별로 안 갖고 있는 것 같잖아요.
음, 음.
수업에 수업이 끝나고 집에서 숙제를 하다가 제스퍼는 무슨 소리를 들었어요. 끼끼끼끼 끼끼끼 끼끼끼끼끼끼. 여러분, 이는 저 음으로 끼 하는 거 맞춰보세요. 끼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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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정답은 I I am이에요. 그 다음은 끼끼끼끼끼 끼끼끼끼끼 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 끼끼끼끼 디스코입니다. 벅벅 벅벅 하는 소리가 서랍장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벅벅 등을 벅벅 이렇게 끌다. 제스퍼가 조심조심 서랍을 열었더니 팬티가 돌아와 돌아오 돌아와 있는 게 아니겠어요. 팬티는 으스스한 초록빛을 뿜, 뿜어내면서 서랍에서 제스퍼를 빤히 올려다 보았어요. 저는 엄마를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제스퍼는 잽싸게 서랍에서 오싹오싹 팬티를 낚아챘어요. 그런 다음 커다란 우표 봉투와 우표를 가졌어요. 잘가 엄마가 아니라 잘가 오싹오싹 팬티야. 제스퍼는 우체, 우체통에 우편 봉투를 넣었습니다. 넣었어요. 이튿날 아침 제스퍼가 현관문을 열었더니 팬티가 또다시 돌아와 있었어요. 그래서 저건 젓가락? 무슨 수를 쓰는지는 알 수 없지만 오싹오싹 팬티는 중국에서 다시 돌아왔어요. 그것도 기념품까지 챙겨 선물이요. 푸바오. 전 효바오예요. 틱톡에서 엄마 푸바오 보고 싶다 해놓고서는 효바오가 더 싫대요. 푸바오, 푸바오가 더 귀여워요. 그래서 효보, 효바오가 더 귀여워요. 효바오는 저의 효서 앞에. 둘 중에 누가 더 귀엽고 깜찍하고 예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만약에 저랑 어린이집 완전 친한 친구나 걔네들은 푸바오라면 진짜 아우 진짜 진짜 별로예요. 어쨌든 저를 많이 선택해주신 사람들은 사랑합니다.
제스퍼는 싹둑싹둑 잘 든 엄마의 재봉가위를 가졌어요. 엄마가 쓰지 말라고 하신 가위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은 정말 급한 응급 팬티 상황이니, 상황이니까요. 드디어 오사오사 팬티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잠잘 시간이 되자 제스퍼는 조심스레 속옷 서랍을 열어보았는데 아무 일도 없었어요. 서랍 안에는 평범한 흰 팬티 때문에 침대 밑에 밑도 살살이 살펴보았어요. 정, 정, 전등갑도 휘리릭 흔들어 보았어요. 전등갑이 아, 이런 거야. 음. 오사고사 팬티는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제스퍼는 마음이 놓여서 구름매만 치러 화장실로 갔어요. 그런데 팬티가 돌아있는 게 아니었어요. 제스퍼, 요즘 무슨 일 있니? 엄마가 물었어요. 아무, 아, 아무 일도 없어요. 제스퍼가 대답했어요. 다 큰 토끼는 자기 팬티 같은 걸 무시, 무서워하는, 무서워하지 않, 않거든요. 제스퍼는 팬티를 움켜쥐었어요. 창고에서 사판재료도 가져왔죠. 그런 다음 자전거를 타고 달렸어요. 제스퍼는 둥글둥글 언덕이 땅은 땅 닫을 때까지 수, 쉬지 않고 달렸어요. 언덕 꼭대기에 제스퍼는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구멍 안에 컴컴해질 때까지 땅을 팠어요. 깊게, 더 깊게, 팬티가 다시는 얼씬도 못할 만큼 깊이 또 깊이 팠어요. 제스퍼는 그 깊은 동굴에 팬티를 던져 넣었어요. 저 까만 듯한 바닥에서부터 빛이 새어나왔어요. 유령처럼 으스스한 주름의 불이, 불빛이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오래가지 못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제스퍼는 살금살금 서랍장으로 다가갔어요. 제스퍼는 조심조심 손, 손잡이를 잡았어요. 제스퍼는 살, 살, 살짝 안에 들여다보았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평범한 흰 팬티들 뿐이었어요. 제스퍼는 씩 미소를 지으며 길을 갔어요. 끝이 아닙니다. 끝 아니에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너무나 깜깜했어요. 아무리 다 큰 토, 다 큰 토끼라 해도 다 큰 토끼한테라도 말이에요. 제스퍼는 불을 켰어요. 아무 빛도 나지 않아 평범한 흰 팬티를 내려두어 보았다가 제스퍼는 뭘 해야 할지 깨달았어요. 오싹오싹 팬티에 흙이 좀 묻어 있었어요. 그래도 방 안에 은은한 초록빛으로 가득 채워줄 수 있었어요. 이튿날 제스퍼는 모아둔 용돈으로 혼자 속옷 가게로 갔어요. 다 큰 토끼답게 말이에요. 그날 밤 제스퍼는 조금 더 무섭지 않았어요. 잠자리에 들면서 제스퍼는 혼자 미소를 지었어요. 그건 오싹오싹 팬티도 마찬가지였답니다. 드디어, 드디어! 자기를 조금 더 겁내지 않는 친구를 찾았으니까요. 끝. 얘는 다 흰 팬티인데 웃고 있죠? 다 흰 팬티인데 화나 있죠? 웃고 있죠? 끝. 아까 봤던 장면이죠? 지금까지 오싹오싹 팬티를 읽어보았습니다. 초록색 똑같죠? 응. 응. 저 지금 팬티를 입고 있지만 안 보이지만 오싹오싹 팬티를 지금까지 한번 읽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다음에 오싹오싹 팬티를 한번 검색해보시거나 사거나 도서관 같은 데서 빌려보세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똑 해주세요. 안녕.